외국인이 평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일 위는 G E T, get, 바로 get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만큼 그 뜻도 정말 많은데요. 열 개가 넘는 뜻을 그냥 암기하려면 어렵겠죠. 그래서 안쌤이 스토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Are you ready? Let's get it! 친구에게 연락받고 이동했어. 친구 집에 도착했어. 친구에게 사과 받고 가져왔어. 이제 뭐 할까? 파이 만들기를 시작했어. 나에겐 제빵사가 될 기회였어. 친구에게 연락받고 이동했어. 여기까지 볼까요? 일 번 연락하다, 이 번 이동하다. 이어서 볼게요. 친구 집에 도착했어. 친구 집에 도착하다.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 get의 세 번째 뜻. 친구에게 사과 받고 가져왔어. 친구에게 뭘 받았죠? 사과를 받았죠. 여기서 사과는 당연히 먹는 사과. 무엇 무엇을 받다. 가져오다. 오 번. 그런데 만약에 사과가 아니라 사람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도 가져온다고 하나요? 아니죠. 이럴 때는 데려오다가 되는 거죠. 데려오다. 이제 뭐 할까? 칠 번은 무엇 무엇을 하다. 파이 만들기를 시작했어. 나에겐 제빵사가 될 기회였어. 파이 만들기를 시작했어. 팔 번 만들다. 구 번 시작하다. 십 번 나에겐 제빵사가 될 할 때 이 될 무엇 무엇이 되다.
여기서 뭐가 된다고 그랬어요? 제빵사가 된다고 했죠? 십일 번 기회를 얻다. 모든 게 준비가 됐어요. 이제 사과파이 먹을 준비해. get의 열한 번째 뜻, 준비하다. 여기까지 끝이라고 생각했나요? 아닙니다. 아직 더 남았다고요. 우리가 앞에서 네 번째 뜻으로 받다를 배웠잖아요. 이 받는 것을 조금 더 확장해서 스토리를 만들어 볼게요. 어느 날 선생님이 티비를 봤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성적을 돈으로 샀다고 하는 거예요. 성적은 돈으로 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경찰에게 잡혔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처벌을 받게 되었죠. 뜻을 정리해 볼게요. 자, 열두 번째 뜻을 볼게요. 무엇을? 티비를 봤어요. 여기 봤어요 보이죠? 뭐뭇을? 뭐뭐를 보다. 성적을 돈으로 샀다고 한다. 열세 번째, 사다. 이 사람 나쁜 사람이잖아요. 누구에게? 경찰에게 잡혔어요. 열네 번째 뜻, 잡히다. 그리고 뭘 받게 됐죠? 처벌을 받게 되었다. 처벌을 받게 되다. 열다섯 번째 뜻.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이어서 볼까요? 그런데 체포 과정에서 경찰 중에 한 명이 총에 맞았어요. 맞았다. 그 총에 맞은 경찰은 병에 걸렸어요. 여기까지 모두 이해했나요? 자, 그럼 스토리를 다시 분석해 봅시다. 경찰 중 한 명이 총에 맞았다 라고 했죠. 어디 어디에 맞았다. 열여섯 번째 뜻. 그리고 뭐에 걸렸어요? 병에 걸렸죠. 무엇 무엇에 걸리다. 열일곱 번째 뜻. 여기까지 모두 이해했나요? 이해했죠? 열여덟 번째 뜻은 이해하다.
첫 번째, 사과파이 만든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일 번, 연락받다. 이 번, 이동하다. 삼 번, 도착하다. 사 번, 사과를 받다. 오 번, 사과를 가져오다. 육 번, 사람을 데려오다. 칠 번, 파이를 만들다. 팔 번, 시작하다. 구 번, 제빵사가 되다. 십 번, 기회를 갖다. 십일 번, 먹을 준비하다. 사 번부터 칠 번까지 그리고 구 번, 십일 번을 보면 가로가 있죠. 이 가로에는 충분히 다른 것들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사과를 받을 뿐만 아니라 컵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돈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무엇이든 다 되는 거죠. 구 번도 제빵사만 되는 게 아니라 의사가 될 수도 있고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다 되는 거잖아요. 뭐든지 가로 안에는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어서 선생님이 티비를 본 스토리를 정리해 볼게요. 일 번, 티비 보다. 이 번, 성적을 받다. 삼 번, 사다. 사 번, 처벌받다. 오 번, 총에 맞다. 육 번, 병에 걸리다. 칠 번, 이해하다. 대략 스무 개 정도 되는데요. 모두 기억할 거라 믿고요. 계속 반복해서 본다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정리한 이 get의 의미를 가지고 영어 문장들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Everybody twenty twenty-three. Happy New Year!